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나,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네, 여기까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완벽하게 말한 대로 됐어요 지금.
네. 네.
와, 신기하다. 이번에 그럼 봉구 씨는 뭘로 유명하냐면 고음이요, 미친 듯이 올라가요 진짜. 그래서 약간 성대를 찢는 것 같은 그 노래 중에 She's Gone이라는 노래 있잖아요.
네. 네.
그거 혹시 가능해요?
She's Gone이요?
네.
어, 네.
좋아 좋아. 이거, 이거
어,
어?
제대로 하는 분 사실 거의 못 봤어.
그거를 레, 레, 음.
걸, 걸부터 해야지. 걸.
Lady, won't you save me? My heart belongs to you. Lady, can you forgive me for all I've been done to you? 어우, 네. 오, 오, 진짜 높다. <laughs> 어, 어, 진짜 높다. 어, 깜짝이야.
아니 다 해놓고 진짜 높다 그러면 본인 자랑하는 거잖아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전 진짜요, 생 이렇게 가끔 무반주로 부를 때가 있거든요.
네.
노래를 공연을 하다 보면.
어어어. 네네.
그러면 봉구 씨가 이제 코러스 부분을 하는데 후렴구를 하는데 키를 높게 잡아요.
어.
그럼 제가 이어서 불러야 될 때가 있는데 죽이고 싶어요, 그냥.
그렇죠. 뒤를 릴레이인데. <laughs>
<laughs> 어떡, 어떡하지?
그래서 그래서 이제 시작을 형한테 항상 막, 막
좋아.
아,
살고 봐야지.
네, 제가
일단 노래보다 살고 봐야지.
네, 네, 네.
지금은 이제 가수로 데뷔를 했지만 한때는 코러스계 신들로 불렸던 분들이시거든요. 근데 가수들이 진짜 번호표 뽑고 기다렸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전화가 안 돼요. 스케줄 잡는 게 이제 하늘의 별 따기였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분들이 있었을까요?
이적, 그리고 박효신, 그리고 빅뱅, 그리고 거미, 린,
음. 김조한.
김태우, 김조한, 어, 또 누가 있을까?
어. 아, 그 너무 많죠 사실은.
휘성. 네, 정, 정말 너무 제 자랑하는 것 같네요.
어. 아, 백업싱어를 할 때 좀 중요한 건 뭐예요?
<laughs> 네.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튀지 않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
네. 아, 가수보다 튀지 않는 거.
네. 튀지 않고 뒤에서 싹 감싸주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러면 어떤 가수든지 돋보이게 해줄 수 있어요?
어, 어떤 가수? 네.
진짜?
웬만하면, 네, 네.
웬만하면? 네.
나 돼요?
아,
<laughs> 웬만하면, 네, 웬만한,
아, 형이요.
야, 왜
<laughs> 아,
웬만,
고민해?
아, 아, 가능하죠.
아니, 웬만, 네.
아, 그래요?
가능하죠.
가능해요?
그럼요. 네.
자, 이거 하면 진짜 인정해 드릴게요.
네.
그럼 저, 저도 좀 하나만 좀 받쳐줘 보세요. 나 좀 빛나게 해줘. 나 빛나고 싶어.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 한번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좋은 명곡이죠. 명곡. 좋았어. 후렴, 후렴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무반주로 그러면. 자, 할게요. One, two, three.
아프진 않니 많이 걱정돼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 기억해 다른 사람 만나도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